네, 전문가 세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경찰청 사이버수사대가 지난 이월부터 수사를 벌여왔는데요. 지난달 이십이일 정부 비판 댓글을 조작한 혐의로 피의자 세 명이 체포됐는데 알고 보니 민주당 당원이었다고 합니다. 이 경찰 수사 내용 좀 간단하게 먼저 좀 짚어주시죠.
네, 경찰에서 이제 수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처음에 이제 민주당에서 고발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네이버에서는 이렇게 뭐 댓글 조작이랄지 추천 조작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나중에 아마 내부적으로 좀 확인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발을 해서 경찰에서 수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댓글 조작과 관련해서 이제 매크로라는 자동화 실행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자, 어떤 인터넷에서 주-, 카페에서 육백 개 이상의 아이디를 갖다가 이걸 실행을 시켜서 근데 추천 댓글이랄지 이제 공감 댓글을 달게 되면 이게 사실은 조작이 되는 거잖아요.
네.
이제 그런 걸 실행했다고 해서 이제 경찰에서 수사를 해서 세 명을 잡았는데 잡아서 보니까 그게 민주당원이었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그 추천 댓글이랄지 뭐 그 공감에 관한 글 자체가 민주당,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는 글이에요.
네. 네.
네.
그리고 뭐 지난번 우리 아이스하키 단일팀과 관련된 부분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 비판을 하면서 청와대랄지 뭐 문재인 정부랄지 민주당이 실수하는 거다 이제 그런 식으로 굉장히 비난하는 글을 올렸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러면 이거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건 보수층의 보수 단체와 관련된 게 아니냐 이제 그렇게 해서 수사를 했는데 이제 민주당 당원이었다는 거고, 그래서 아, 왜 민주당 당원이면서 이런 짓을 했냐고 하니까 이제 피의자들은 다 부인을 하면서
네.
네.
보수 측에서 하는 것을 뭐 흉내내봤다, 한번
네.
네.
해봤다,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추후에 만약 뒤에 조직적인 배후가 있는지 없는지 이제 그런 부분은 더 수사가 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좀 앞서서 간단히 보면 체포된 피의자들 내용을 보면 같은 회사 동료 세 명이었고 한 명은 뭐 이 사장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또 이들이 댓글 조작을 한 곳이 경기도 파주에 하여튼 무슨 출판사 사무실에서 세 명이 모여서 했다고 알려지고 있고 민주당 당원으로서 매달 천 원의 당비도 납부를 했다고 알려지고 있고요.
네,
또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육백 개의 아이디를 가지고 조작을 했는데 이 아이디를 이들이 뭐 그 관련된 이 커뮤니티 카페에서 네, 그쪽에서 회원들의 동의를 받고 했다는데 사실 전 좀 이걸 보면서 느꼈던 게 생각이 들었던 게 과거에는 이제 보수 세력이
카페를, 네, 운영을 해서.
네,
이렇게 댓글 조작을 했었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내용을 보니까 보수 세력이 한 것처럼 조작한 것처럼 이렇게 댓글을 달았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요, 우선은 명분도 없고 실리도 없는 일이에요.
네. 네.
민주당 입장에서 보든 집권여당, 이 개인들의 입장에서 보든, 이, 그러니까 자신들이 변명이라고 내놓은 얘기가 보수 세력이 여론을 공작하는 것을 그 정황을 보여주고 싶었다.
네. 음.
그럼 보수 세력이 해야 보여주는 거지.
네.
이걸 민주당원들이 해놓고 보수 세력이 이런 식으로 하는 걸 우리가 했습니다. 근데 이게 실제로 실행이 됐다고 말씀하신 게 딱 맞거든요.
네.
네.
바로 지난 평창 동계올림픽 때 다소 논란은 있었지만 결국은 아주 훈훈하게 마무리된 게 이 남북 여자 아이스하키 단일팀 아닙니까?
네.
근데 그 밑에다가 떡 댓글을 달아서 반대하는 댓글을 달았어요.
네.
열심히 서, 어, 저희 노력한 선수들을 배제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댓글들을 달아서 공감을 얻고 아주 이 상위에 올렸는데 이 댓글을 이게 무슨 실익이 있냐 이거죠. 자신들의
그러니까 이게 보수 세력이 마치 그런 댓글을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는 댓글을 단 거죠.
한 것처럼. 네. 오죽하면 민주당이 고발했겠습니까?
네.
이거 문제가 있다. 조작 아니냐. 근데 사실은 그동안은 진보 진영에서 이 보수 진영이 댓글 조작에 능하다.
네.
왜냐하면 이 트라우마가 씻겨지지 않는 게 이천십이 년 대선 때 국정원 직원들의 댓글 공작이었던 거죠.
네.
그렇죠.
국가기관 대선 개입 아니냐.
네.
심지어는 정권을 도둑 맞았다. 이런 이제 분위기였는데 이거는 굉장히 좀 역풍이 불 거라고 이제 예상을 하고요.
네.
문제는 이게 어떤 의도인지는 더 밝혀져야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뭐 민주당과의 연관성은 밝혀진 게 나온 게 없습니다.
배후가 더, 예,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배후가 혹시 있지 않느냐 하는 이제 추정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건 민주당 쪽에서 오히려 자체 조사를 해서 빨리 명명백백하게 투명하게 드러내지 않으면 이거는 지금 집권여당에게 굉장히 나쁜 악재가 될 수 있다. 그런데 이 세 명이요, 출판사 직원들인데 파주가 출판단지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크지 않은 거기 출판사의 대표와 직원들인 것 같은데 이들이 이천십육 년에 민주당원, 권리당원으로 가입을 했다는 거예요.
네.
네, 권리당원으로.
권리당원이나 뭐죠?
권리당원은 당내 이 경선에 참여해서 직접 투표할 수 있는 당원들이죠.
네.
당비를 내는 당원입니다.
네.
과거에는 이것을 이제 진성당원이라고 많이 불렀는데 월 천 원씩의 당비를 이천십육 년부터 납부했으니까 이제 한 이 년 차 민주당원인데 이들의 가입 당시의 정황부터 도대체 의도와 목적이 무엇인지 이게 명확하게 해결되지 않으면 이번 지방선거에서요, 공작, 역공작에 대한 상호 의심이 난무할 수 있어요.
네.
이 세 사람뿐이겠는가 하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경찰의 엄밀한 조사를 좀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말씀한 것처럼 이렇게 배후에 누가 있느냐 이게 지금 중요해졌는데요. 이 경찰이 이 출판사를 압수수색할 때 이 피의자들이 뭔가 증거를 인멸하려는 듯한 행동을 보였다고 해요. 그래서 유에스비 같은 것도 변기에 흘려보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된 건가요?
그 일단은 아직 확인된 증 정황은 없어요. 경찰 측에서도 일단은 자세하게 들어가서 내사를 해봐야 되는 것이고 특별히 이제 증거물들을 압수해가지고 조사 중이기 때문에 그 결과는 일단 나와봐야 아는 거거든요.
네.
다만 분명한 거는 이게 지금 그 잡힌 뭐 김 씨, 우 씨, 양 씨 이야기하는데 이 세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어, 우리도 한번 해볼라 그랬다. 이렇게 말하기에는 정황이 너무 뒤에 복잡한 것들이 있는 거예요. 특별히 아까 그 최영일 평론가님 말씀하셨던 이야기들 중에 파주 출판사에 관련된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 압수수색을 했던 파주 출판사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세 사람이 재미로 하기에는 일련의 유령회사와 같은 굉장히 좀 납득하기 어려운
네.
네.
상황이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한 팔, 구 년 정도 된 출판사로 알려져 있는데 일단 출판사에 출판된 책이 한 권도 없어요.
네.
네.
주변에 다른 출판인들과의 교류도 없었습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 실제 일, 사 층 중에 일, 이 층을 사용하는데 그렇다면 이 책이 나오지 않는 이 출판사의 이 임대료를 누가 내고 있는가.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실제 이 기관에 한 목요일이나 토요일 정도 되면은 차들이 한 열 대 정도가 와가지고 뭔가 움직임은 있는데 뭐 하는 기관인지 그 주변에서도 알 수도 없다는 거예요.
네.
강연 같은 걸 했다고도 하더라고요.
강연 같은 걸 했다고 하는데 이제 본 사람은 없으니까요.
네.
그래서 주변에 다른 기타 출판업을 하고 있는 파주의 출판단지 업자들도 이 기관이 도대체 어떤 기관인지 되게 의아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이 세 사람이 재미삼아 했다고 하기에는 사실상 운영하고 있는 카페에서 최소한 이백 개 이상의 아이디를 사용하고, 사용해야지 육백 개 이상의 그 댓글이 가능할 텐데 이런 댓글을 사용하는 부분, 또 하나는 이 유령회사처럼 보이고 있는 이 출판사에 대한 이 근거가 어디
네.
네.
있고 사실상 이 압수물에 대해서 어, 진행 중이긴 합니다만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모종의 좀 숨기려고 하는 의도 이런 것들은 도대체 어떻게 해석해야 될 것인지 일단 경찰이 조사 중이니까요. 조사가, 조사 결과가 나오는 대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김 변호사님, 보통 피의자들이 이 증거를 인멸하려는 의도는 뭔가 중대한 또 다른 범죄 행위나 그 뒷 배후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감추기 위해서 이 증거를 인멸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또 그게 이 혐의가 특정되면 또 추가로 기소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일단 압수수색할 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유에스비 메모리, 여기는 다 담겨 있지 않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뭐 매크로에 관련된 거랄지 아니면 어떤 인적사항, 아이디 이런 것들이 다 담겨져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뭐 조직적인 것이 담겨져 있을 가능성이 크죠.
네.
근데 이 유에스비 메모리를 증거를 인멸한다 하더라도요, 증거 인멸죄는 되지 않아요.
아.
왜냐하면 타인의 사건, 타인의 어떤 징계에 관한 사건, 형사 사건에 대한 증거를 인멸해야지 자기 자신에 관련된 것을 증거 인멸하는 경우에는 이제 증거 인멸죄는 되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 사건 이제 뭐 저희가 이게 경악하는 것이 왜 문재인 정부를 공격을 하는데 이게 민주당 당원이란 말이에요.
네.
그런데 좀 더 이제 수사가 더 지켜봐야 하는데 권리당원인데 이천십육 년대에 권리당원을 가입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지금 얼마 되지 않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의도성이 좀 있을 수도 있다고 봐요. 왜냐면 자기가 민주당원의 권리당원이면 한 달에 천 원이지만 천 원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건 굉장히 진정성 있고 본인이 신경을 써야만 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천십육 년부터 과연 민주당으로 가입하는 것이 의도적으로 이러한 행위를 하기 위해서 가입을 했는지 아니면 전, 진짜로 민주당원인지 이제 그걸 한번 좀 살펴봐야 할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볼 때는 아마 지금 경찰에서 수사한 거 이외 말고도
네.
네.
더 수사를 들어가면 훨씬 이전까지 거슬러 올라가고 또 이번에 이 댓글 말고도 이제 다른 댓글이 있을 거라고 저는 거의 뭐 확신할 정도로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네.
그 다음에 반드시 이 이후에는 이제 본인들은 어, 배후 전혀 없다. 그냥 우리가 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반드시 저는 배후가 있다고 봐요.
네.
그래서 그 배후가 누구인지, 그래서 그 수사의 진행 상황에 따라서는 이게 엄청난 정치적으로 이슈와 파장이 클 거라고 봅니다.
맞아요.
근데 어쨌든 경찰의 수사는 더 진행돼야 되겠지만, 근데 지난달 이십일이면 굉장히 긴 기간 동안 이 사건이 알려지지 않았고요.
네. 음.
이미 검찰에 송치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한 일각에서는 경찰에서 의도적으로 좀 이렇게 감추려고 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이제 검찰의 손에 이제 앞으로 수사 방향이 달렸단 말이죠. 근데 검찰과 지금 정부하고 약간 이 검찰 수사권 조정 때문에 이런 불협화음도
네. 그러니까 저는 그 정도로 이제 정치적인 파장이 검찰 조직과 정부의 관계를 고민할 정도로 터지면 이건 어마어마한 스캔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경찰은 조사를 하고 검찰은 판단을 할 텐데 우리가 흔히 이게 재벌가에 대한 비리 조사도 그렇고요. 정치권 이제 비위 혐의 조사도 그렇고요. 경찰이 압수수색을 하면 이미 사건 정황을 검찰 수준에서 파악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압수수색 영장 쉽게 내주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대기업에 오늘 아침에 압수수색이 시작됐다. 정부 기관에 압수수색이 시작됐다. 그러면 검찰 수준에서는 이미 사건의 개요를 그리고 있을 때, 이제는 이제 실제 증거를 수집해야 할 때 압수수색이 이루어진단 말이죠. 그런데 이 압수수색이 이루어졌는데 이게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한번 캐볼까? 이 수준이 아니고 이미 검경에서는 상당히 사건의 정황을 좀 파악하고 있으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것은 이제 덮이기는 어려운 사건이고요. 개인 비리 정도로, 개인 범죄로 그냥 처리되기에는 이미 좀 선을 넘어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네,
어쨌든 뭐 경찰의 수사나 검찰의 수사 결과가 나와야죠.
네, 네.
지켜봐야죠.
예.
그래서 뭐 검사 출신 지금 김광삼 변호사님께서 어떤 지금 이 느끼는 촉, 이거하고 저도 굉장히 비슷하게 이거는 완전히 투명하게 누구에게 유불리하던 여야 누구에게 유불리하든 완전히 투명하게 이게 처리되지 않으면 왜 문제냐면 이게 만약 조직적인 행위라면 이런 조직이 파주 출판사에 하나가 있었겠느냐의 문제예요.
네.
육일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여야 모두 이런 사설 댓글 부대가 작동했을 정황 가능성. 이건 국민 여론을 아주 혼탁하게 만드는 일 아니겠습니까?
아직 뭐 그 단정 지어서 말씀드릴 수
네.
네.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요.
예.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이 사건을 두고 뭐 민주당 배후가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곤 있지만 사실 지난 일월에 더불어민주당이 이 네이버 기사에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는 댓글이 조작됐다는 의혹을 먼저 제기했었습니다. 이 당시 추미애 민주당 대표의 목소리 먼저 듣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허위사실 유포 및 부당한 인신공격 행위 등에 대해 철저히 추적해 단호히 고발 조치하겠습니다. 악성 댓글의 행태를 더 이상 방치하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네, 변호사님 보면 이 추도표에 이런 의혹 제기가 있었고 또 이제 네이버에서도 이제 고발을 하면서 경찰이 수사에 나선 건데 오히려 이 여당이 다시 화살을 받는 모양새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외형적으로만 보면 그 이제 구속된 사람들이 뭐 민주당 당원이기 때문에
네.
네.
오히려 민주당에 이제 화살이 올 수밖에 없고 아직 이제 민주당은 침묵을 지키고 있어요. 아마 제가 볼 때는 진상 파악을 좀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죠. 음.
근데 제가 좀 뭐 이게 객관적으로 누구 편을 드는 게 아니고 이해가지 않는 측면이, 만약에 민주당이 오히려 배후라고 한다면 민주당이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공격을 하고 화살을 할 이유가 없잖아요.
네.
네.
그렇다고 한다면 뭐 제삼의 세력이랄지 아니면 뭐 독자적으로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떤 어 음해성인 부분이 상당히 강할 수가 있다. 그래서 뭐 보수 세력 자체가 할 수도 있지만 또 제삼자가 또 할 수도 있고 또 개인적으로 할 수는 있는 거거든요. 그렇지만 그 하는 행태를 딱 보면 개인적 자신의 어떤 신념을 위해서 하기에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어요. 이렇게 조직적으로 하는 걸 보면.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민주당이 진상 파악하고 있는 것을 보이고, 그러면 그 결과를 한번 지켜보면 그 결과에 따라서 뭐 누가 했는지 이게 밝혀졌을 때 아마 민주당도 아마 입장을 내놓으려고 하고 쉽사리 뭐 사과를 한다거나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어쨌든 야당은 이런 이 민주당에 대해서 맹비난하고 나섰는데요. 그 얘기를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
결국 더불어민주당의 어리석임, 어리석은 자해 행위로 밝혀졌다. 민주당의 반성과 사죄가 있어야 할 것이고.
네, 어쨌든 뭐 경찰의 수사 결과를 지켜봐야겠지만 현재 이 붙잡힌 당원 세 명이 민주당의 핵심 의원과 뭐 비밀 메시지를 주고받았다. 이런 정황까지 좀 드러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게 확인된 내용은 아니고요. 이 경찰에서 이 피의자들이 실제로 여권 실세와는 친하다, 친분이 있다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한 것으로 좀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민주당 의원이 누군지 또 저희들도 이제 기자들도 취재를 하는데 아직까지는 연락이 닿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
네.
네.
만약에 비밀 메시지가 증거로 드러난다면 정말 이건 앞으로 지방선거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엄청난 여자, 영향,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고 보고요. 네, 기본적으로 일단 이거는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건 아직은 확인된 사실은 아니고 경찰 측에서 얘기하는 것도 실제 그 이제 그 텔레그램에서 메시지를 주고받았다고 하는데 그 비밀 텔레그램이 실제 있었는지 아닌지도 정확하게 아직 알 수 없고 그러니까 당연히 그 내용이 어떤 건지 알 수 없고 그렇다 보니 그 내용이 있었다 했을 때 그 접촉했던 그 흔히 말하는 민주당의 고위 관계자가 누구인지 그것도 아직 밝혀진 바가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만일 이런 부분이 공개가 됐고 그 접촉했던 대상이 밝혀지고 이 밝혀진 대상이 만약에 뭐, 뭐 여당의 어떤 고위 관계자였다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우리가 그 전에 댓글 사건이 있었을 때의 그 엄청난 파장에 못지않은 그야말로 풍광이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이번 육 일삼 선거에서 여당의 입지는 대단히 불리해질 수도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네, 전문가 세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경찰청 사이버수사대가 지난 이월부터 수사를 벌여왔는데요. 지난달 이십이일 정부 비판 댓글을 조작한 혐의로 피의자 세 명이 체포됐는데 알고 보니 민주당 당원이었다고 합니다. 이 경찰 수사 내용 좀 간단하게 먼저 좀 짚어주시죠.
네, 경찰에서 이제 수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처음에 이제 민주당에서 고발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네이버에서는 이렇게 뭐 댓글 조작이랄지 추천 조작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나중에 아마 내부적으로 좀 확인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발을 해서 경찰에서 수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댓글 조작과 관련해서 이제 매크로라는 자동화 실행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자, 어떤 인터넷에서 주-, 카페에서 육백 개 이상의 아이디를 갖다가 이걸 실행을 시켜서 근데 추천 댓글이랄지 이제 공감 댓글을 달게 되면 이게 사실은 조작이 되는 거잖아요.
네.
이제 그런 걸 실행했다고 해서 이제 경찰에서 수사를 해서 세 명을 잡았는데 잡아서 보니까 그게 민주당원이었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그 추천 댓글이랄지 뭐 그 공감에 관한 글 자체가 민주당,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는 글이에요.
네. 네.
네.
그리고 뭐 지난번 우리 아이스하키 단일팀과 관련된 부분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 비판을 하면서 청와대랄지 뭐 문재인 정부랄지 민주당이 실수하는 거다 이제 그런 식으로 굉장히 비난하는 글을 올렸어요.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집권여당에게 굉장히 나쁜 악재가 될 수 있다. 그런데 이 세 명이요, 출판사 직원들인데 파주가 출판단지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크지 않은 거기 출판사의 대표와 직원들인 것 같은데 이들이 이천십육 년에 민주당원, 권리당원으로 가입을 했다는 거예요.
네.
네, 권리당원으로.
권리당원이라는 거죠.
권리당원은 당내 이 경선에 참여해서 직접 투표할 수 있는 당원들이죠.
네.
당비를 내는 당원입니다.
네.
과거에는 이것을 이제 진성당원이라고 많이 불렀는데 월 천 원씩의 당비를 이천십육 년부터 납부했으니까 이제 한 이 년 차 민주당원인데 이들의 가입 당시의 정황부터 도대체 의도와 목적이 무엇인지 이게 명확하게 해결되지 않으면 이번 지방선거에서요, 공작, 역공작에 대한 상호 의심이 난무할 수 있어요.
네.
이 세 사람뿐이겠는가 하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경찰의 엄밀한 조사를 좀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말씀한 것처럼 이렇게 배후에 누가 있느냐 이게 지금 중요해졌는데요. 이 경찰이 이 출판사를 압수수색할 때 이 피의자들이 뭔가 증거를 인멸하려는 듯한 행동을 보였다고 해요. 그래서 유에스비 같은 것도 변기에 흘려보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된 건가요?
그 일단은 아직 확인된 증, 정황은 없어요. 경찰 측에서도 일단은 자세하게 들어가서 내사를 해봐야 되는 것이고 특별히 이제 증거물들을 압수해가지고 조사 중이기 때문에 그 결과는 일단 나와봐야 아는 거거든요.
네.
다만 분명한 거는 이게 지금 그 잡힌 뭐 김 씨, 우 씨, 양 씨 이야기하는데 이 세 사람이 이야기하는
그러면 이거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건 보수층의 보수 단체와 관련된 게 아니냐 이제 그렇게 해서 수사를 했는데 이제 민주당 당원이었다는 거고.
네.
그래서 아, 왜 민주당 당원이면서 이런 짓을 했냐고 하니까 이제 피의자들은 다 부인을 하면서 보수 측에서 하는 것을 뭐 흉내내봤다,
네.
네.
한번 해봤다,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추후에 만약 뒤에 조직적인 배후가 있는지 없는지 이제 그런 부분은 더 수사가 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좀 앞서서 간단히 보면 체포된 피의자들 내용을 보면 같은 회사 동료 세 명이었고 한 명은 뭐 이 사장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또 이들이 댓글 조작을 한 곳이 경기도 파주에 하여튼 무슨 출판사 사무실에서 세 명이 모여서 했다고 알려지고 있고 민주당 당원으로서 매달 천 원의 당비도 납부를 했다고 알려지고 있고요.
네.
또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육백 개의 아이디를 가지고 조작을 했는데 이 아이디를 이들이 뭐 그 관련된 이 커뮤니티 카페에서 네, 그쪽에서 회원들의 동의를 받고 했다는데 사실 전 좀 이걸 보면서 느꼈던 게 생각이 들었던 게 과거에는 이제 보수 세력이
카페를, 네, 운영을 해서.
네.
이렇게 댓글 조작을 했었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내용을 보니까 보수 세력이 한 것처럼 조작한 것처럼 이렇게 댓글을 달았다.
네. 아, 그러니까 이거는요, 우선은 명분도 없고 실리도 없는 일이에요.
네. 네.
민주당 입장에서 보든 집권여당, 이 개인들의
것처럼 어, 우리도 한번 해보려고 그랬다. 이렇게 말하기에는 정황이 너무 뒤에 복잡한 것들이 있는 거예요. 특별히 아까 그 최영일 평론가님 말씀하셨던 이야기들 중에 파주 출판사에 관련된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 압수수색을 했던 파주 출판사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세 사람이 재미로 하기에는 일련의 유령회사와 같은 굉장히 좀 납득하기 어려운
네.
네.
상황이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한 팔, 구 년 정도 된 출판사로 알려져 있는데 일단 출판사에 출판된 책이 한 권도 없어요.
네.
네.
주변에 다른 출판인들과의 교류도 없었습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 실제 일, 사 층 중에 일, 이 층을 사용하는데 그렇다면 이 책이 나오지 않는 이 출판사의 이 임대료를 누가 내고 있는가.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실제 이 기관에 한 목요일이나 토요일 정도 되면은 차들이 한 열 대 정도가 와가지고 뭔가 움직임은 있는데 뭐 하는 기관인지 그 주변에서도 알 수도 없다는 거예요.
네.
강연 같은 걸 했다고도 하더라고요.
강연 같은 걸 했다고 하는데 이제 본 사람은 없으니까요.
네.
그래서 주변에 다른 기타 출판업을 하고 있는 파주의 출판단지 업자들도 이 기관이 도대체 어떤 기관인지 되게 의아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이 세 사람이 재미삼아 했다고 하기에는 사실상 운영하고 있는 카페에서 최소한 이백 개 이상의 아이들을 사용하고, 사용해야지 육백 개 이상의 그 댓글이 가능할 텐데 이런 댓글을 사용하는 부분, 또 하나는 이 유령회사처럼 보이고 있는 이 출판사에 대한 이 근거가 어디
네.
네.
있고 사실상 이 압수물에 대해서 어, 진행 중이긴 합니다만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모종의 좀 숨
입장에서 보든, 이, 그러니까 자신들이 변명이라고 내놓은 얘기가 보수 세력이 여론을 공작하는 것을 그 정황을 보여주고 싶었다.
네. 음.
그럼 보수 세력이 해야 보여주는 거지.
네.
이걸 민주당원들이 해놓고 보수 세력이 이런 식으로 하는 걸 우리가 했습니다. 근데 이게 실제로 실행이 됐다고 말씀하신 게 딱 맞거든요.
네.
네.
하루 지난 평창 동계올림픽 때 다소 논란은 있었지만 결국은 아주 훈훈하게 마무리된 게 이 남북 여자 아이스하키 단일팀 아닙니까?
네.
근데 그 밑에다가 떡 댓글을 달아서 반대하는 댓글을 달았어요.
네.
열심히 서, 어, 저희 노력한 선수들을 배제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댓글들을 달아서 공감을 얻고 아주 이 상위에 올렸는데 이 댓글을 이게 무슨 실익이 있냐 이거죠. 자신들의
그러니까 이게 보수 세력이 마치 그런 댓글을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는 댓글을 단 거죠.
단 것처럼. 네. 오죽하면 민주당이 고발했겠습니까?
네.
이거 문제가 있다. 조작 아니냐. 근데 사실은 그동안은 진보 진영에서 이 보수 진영이 댓글 조작에 능하다.
네.
왜냐하면 이 트라우마가 씻겨지지 않는 게 이천십이 년 대선 때 국정원 직원들의 댓글 공작이었던 거죠.
네.
그렇죠.
국가기관 대선 개입 아니냐.
네.
심지어는 정권을 도둑맞았다. 이런 이제 분위기였는데 이거는 굉장히 좀 역풍이 불 거라고 이제 예상을 하고요.
네.
문제는 이게 어떤 의도인지는 더 밝혀져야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뭐 민주당과의 연관성은 밝혀진 게 나온 게 없습니다.
배후가 더, 예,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배후가 혹시 있지 않느냐 하는 이제 추-, 추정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건 민주당 쪽에서 오히려 자체 조사를 해서 빨리 명명백백하게 투명하게 드러내지 않으면